고구마 밭이네요. 고구마 밭이 지금 너무 무성해가지고 어떻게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일단 오늘의 목표는 고구마 저희 고랑으로 들어갈 수 있게 고구마를 순을 쳐주는 겁니다. 지금 고랑에 이렇게 뿌리 내리고 있죠? 근데 이거는 지금 고구마가 열리는 것도 아니고 지금 걸어 다닐 수도 없고 그러니까 지금 오히려 더 고구마 순을 맛있게 먹기 위해서 이렇게 제거하겠습니다. 네. 지금 예. 자, 여기도 엄청나죠? 보세요. 여기를 보세요. 걸어 다닐 수가 없어요. 자, 이 고구마 순밭인데 어디로 들어갈까요? 들어갈 데가 없죠? 1항과 1항 사이에 지금 이렇게 뿌리 내리고 있는 고구마순, 고구마가 열리지 않는데, 자, 이거를 제거해서 오히려 우리가 맛있는 고구마순 요리를 해 먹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거하죠. 이렇게 뿌리가 많이 열렸어요. 뿌리가 많이 났죠? 지금은 한여름이라 여기에 고구마가 안 달려요. 괜히 다른 고구마도 더 잘 안 열리니까 요거를 제거했습니다. 지금 순 제거한 고랑이 보이시나요? 이제 이쪽으로는 자유롭게 지나다닐 수 있습니다. 다닐 수 있습니다. 와, 고구마 순을 이만큼 캤습니다. 지금 여기 고구마 순을 따고 있습니다.
고구마. 모기 때문에 이거 봐봐.
어디?
모기 방향.
<laughs> 모기 하도 부르니까 완전히 얼굴에다 모기장을 쳤어요. <laughs> 자, 여기에 이렇게 고구마 순을 골라내야 될 고구마 순이 이렇게 많습니다. 와, 엄청 지금 호박 옥수수가 지금 쓰러져 있는 모습도 보이네요. 예. 너무 많은 옥수수가 쓰러졌어요. 아까워요. 자, 옥수수 딸려니까 지금 이렇게 쥐가 다 먹었어요. 여기도 쥐가 먹었네요. 3분의 1이 쓰러져 있던 옥수수대를 지금 다 세워 놓으셨거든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여기 있는 요 막대를 대서 지금 고정 다시 세워 놓으셨습니다. 아우, 완전히 쓰러졌네요. 지금 이렇게 쓰러져 있거든요. 이렇게 쓰러져 있는 지금 옥수수대를 열심히 지금 이렇게 대를 옆에다가 고정하고요. 지금 열심히 심어주고 있는 우리 형부입니다. 단단히 지금 묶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옥수수를 심었을 때는 우리 옥수수 시켜 먹겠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쥐가 먹기도 하고 쓰러져서 죽기도 하고 그리고 잘 안 열리기도 하고 생각보다 많이 안 열렸네요. 우리 형부 고생이 많아요. 쓰러졌던 옥수수를 다 세워놨어요. 오늘 뜨거운 날인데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다 세워졌어요.